구십육 년 봄에 엄마가 돌아가셔가지고 아, 참 허한 생각이 들어가지고 십이월부터 산행을 하기 시작했는데 이렇게 하다 보니까 좀 삼천회까지 왔습니다. 일주일에 두 번씩, 일 년에 보통 평균 백 번, 그래서 십 년 만에 올해 이천십칠 년도에 천 번 채워가지고 삼천 번이 됐습니다. 예, 글쎄 뭐 다른 어머니들도 다 마찬가지겠지만 너무 인자하시고, 예, 어렸을 때 아, 나도, 어, 저런 엄마 같은, 예, 그런 사람이 되게 돼야 됐구나 그렇게 생각했습니다. 지금도 매일 산에 정상에 가서 항상 어머니한테 예, 인사드리고 있습니다. 예, 잘 산에 왔습니다. 예, 건강하고 예, 저 잘 되게 해달라고 항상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. 천 번 참 좋았는데 사실은 예, 혼자였습니다. 그러다가 이천십 년 일월 일일 날 예, 해돋이를 보러 갔다가 우리 애엄마를 만났습니다. 또 애들도 지금 일곱 살, 다섯 살 됐고 또 우리 아동 복지시설도 운영하면서 우리 천사들과 너무나 잘 지내고 있습니다. 이 모든 것은 제가 산에 꾸준히 다니면서 우리 산신령님이 우리 봐주신 거 아닌가, 예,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